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트로트계를 뒤흔들고 있는 뜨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려오신 바로 그 소식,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한국 트로트의 거장 나오나 선배가 전한 깜짝 메시지는 단순히 박서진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의 열렬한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큰 충격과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나오나 선배는 박서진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하며 그의 마지막 음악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제안은 박서진의 음악 경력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 전반에도 큰 변화를 예고하는 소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나오나 선배는 한국 트로트계의 상징적인 존재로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감성적인 음악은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는 갑작스럽게 은퇴 의사를 밝히며 팬들과 음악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나오나 선배는 자신의 은퇴를 통해 오랜 시간 동안 이어온 무대 생활과 작별을 고하고 자신의 음악적 유산을 젊은 세대에게 전수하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은퇴 선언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후배들에게 영감을 주기 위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나오나 선배는 음악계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후배들에게 자신의 열정과 경험을 전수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경력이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박서진에게 보내진 그의 초대는 단순한 콜라보레이션을 넘어 두 아티스트 간의 깊은 존경과 신뢰를 반영하는 의미 있는 제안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대선배이자 전설인 나오나 선배가 자신의 마지막 프로젝트에 박서진을 동반자로 선택한 것은 박서진의 음악적 역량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박서진은 이에 대해 저는 나오나 선배님의 음악을 어릴 적부터 사랑하며 자랐습니다. 선배님의 마지막 프로젝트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은 제게 꿈만 같은 일입니다. 라며 깊은 감격을 표했습니다. 이 발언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으며 두 아티스트의 협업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번 협업은 단순한 음악적 만남을 넘어 박서진의 음악 인생에 있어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나오나와 박서진의 만남은 세대 간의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각기 다른 음악적 스타일과 경험이 융합되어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나오나 선배는 자신의 마지막 프로젝트에서 젊은 열정을 지닌 박서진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꿈꾸며 두 아티스트의 협업이 트로트 음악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역시 선배님의 마지막 음악 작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영광입니다.
선배님께 실망을 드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며 자신의 다짐을 전했습니다. 그는 이번 협업을 통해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욱 확장하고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색깔을 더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두 아티스트의 만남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으며, 특히 나오나 선배의 팬들은 그의 마지막 음악 프로젝트가 단순한 은퇴의 의미를 넘어 젊은 세대와의 연결을 통해 음악적 유산을 새롭게 해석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 역시 그의 음악적 도약을 기대하며 나오나 선배와의 협업이 그의 경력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콜라보레이션이 어떤 음악적 결과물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계 전반에 새로운 흐름을 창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두 아티스트는 공동 작업을 위한 준비를 활발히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나오나 선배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자신의 풍부한 경험과 음악적 철학을 담아내는 데 주력할 예정이며, 박서진 역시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더할 계획입니다. 두 사람의 협업은 단순히 새로운 곡을 제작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음악적 메시지를 통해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나오나 선배는 마지막 무대는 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연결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과 함께라면 이를 완벽하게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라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박서진 측은 나오나 선배의 신뢰에 대한 깊은 자부심을 표명하며 나오나 선배님은 제가 오랜 시간 존경해온 롤모델입니다. 선배님과 함께 작업할 수 있는 기회는 저에게 두 번 다시 없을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라며 감격을 나타냈습니다. 그는 이번 협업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기 위해 일부 개인 일정을 조정하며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나오나와 박서진의 협업은 단순한 세대 간의 만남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전통적 가치와 현대적 감각이 교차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나오나는 트로트의 황제로 불리며 수십 년 동안 한국 음악계의 중심에서 활동해왔고, 그의 곡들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진솔한 감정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반면 박서진은 젊은 감각과 창의적인 표현을 바탕으로 트로트 장르의 현대적 리듬을 도입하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해왔습니다.
박서진은 저는 트로트를 단순히 전통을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젊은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싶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가고 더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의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며 열정을 피력했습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으로 남지 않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번 협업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두 아티스트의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나오나 선배의 팬들은 그의 마지막 프로젝트가 단순히 은퇴를 위한 준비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후배들과 관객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과정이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 역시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이번 협업이 그의 음악적 성장을 더욱 가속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아티스트가 함께 작업한 곡들이 어떤 형태로 대중에게 공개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나오나 선배는 이번 프로젝트의 파트너로 박서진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박서진은 비록 젊지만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창의성과 성실함은 제 마지막 음악 작업에 가장 적합한 선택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라며 선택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박서진 또한 선배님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트로트의 힘과 매력을 다시 한번 대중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라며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이번 협업은 단순히 한 곡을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두 아티스트의 협업은 트로트가 전통적인 장르로만 머무르지 않고 현대 음악과 융합하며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나오나와 박서진의 만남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순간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두 아티스트의 협업이 가져올 음악적 결과물이 매우 기대되며 이를 통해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이 불어넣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도 나오나와 박서진의 소식과 음악적 여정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소식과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